아, 내가 찍고 있잖아. 자, 우리는 하리랑 첫 해외여행 후쿠오카로 갑니다.
갑니다.
안녕.
하리도 안녕 해줘.
안녕.
안녕.
지금 우리는 택시를 불러가지고 택시 타러 가고 있습니다. 택시 타고 공항으로 가보자고요.
요호.
네,
하리 이쁜지.
알겠습니다.
귀여워. 비행기 타러 갈 거야?
응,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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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공항에 도착했어요. 하리는 패티를 안고 있고요. 진짜 남편이랑 같이 해외여행은 육 년 전이 마지막이에요. <laughs> 코로나 전에 해외여행 갔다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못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애기 임신하고 하면서 못 가고 해가지고 육 년 만에 지금 해외로 여행을 갑니다. 그지요?
좋아요.
<laughs> 우리는 대한항공을 타고 가기 때문에 이 터미널로 왔습니다. 우리는 이제 인천공항에서 점심을 먹으려고 그 시켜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돌비를 시켰고 남편은 짬뽕하고 탕수육.
짜란.
하리는 적당히 나눠줄 거예요. 맛있게 먹자, 하리야.
맛있게 먹자.
지금 저기서 남편이 간식을 사고 있고, 짜잔! 아니, 여기 이렇게 뽀로로 애기들 놀 수 있게 있어가지고 하리가 신나서 지금 <laughs> 계속 유모차에 갇혀있다가 신나서 지금 놀고 있습니다. 아직 비행기까지 두 시간 남았는데 이렇게 시간을 보내야 될 것 같아요. 딱히 할 게 없네, 공항에서. 비행기 타러 갑니다. 예! 갑니다. 슝. 자, 비행기 탔습니다. <laughs> 안녕. 하리 비행기 엄청 오랜만이지? 하리 돌 때 제주도 가고 지금 해외는 처음인데 사실 비행시간이 제주도랑 그렇게 크게 차이 안 나서 근데 걱정입니다. <laughs> 하리야, 얌전히 가보자고.
좋아요. 가보자고.
화이팅!
화이팅!
그 신나요, 신나. <laughs> 아니, 하리가 너무 얌전해가지고 아직 비행기 출발 안 하긴 했는데 벌써 걱정이 없는데요?
방금 좌석 벨트 표시등이 꺼졌습니다.
하리 깼어요.
됐어요.
우리 이제 곧 착륙하는데 하리가 마침 딱 눈을 떴어요. 지금 도착을 해가지고 나가고 있습니다. 하리가 내내 잘 자가지고 전혀 안 힘들었어요. 지금 공항에서 택시 타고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
어?
우리 하리는 여기 귀엽게 엄마 옆에 붙어 있어요.
아빠 옆에도 붙어있어요.
<laughs>
안녕.
저희는 텐진역에 있는 솔레리아 니시테츠라는 호텔로 잡았는데 여기가 접근성이 엄청 좋다 그래서 가격도 싸진 않았거든요. 일 박에 한 삼십 얼마? 그래서 거의 백만 원 삼 박에 냈던 것 같은데 근데 방이 너무 좁아. <laughs> 그리고 뷰가 <laughs> 뷰는 사실 없어도 되지만 그래도 이건 조금 허허허허.
오호호.
커튼 잘 치고 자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누가 서 있으면 무서울 것 같아요.
음, 이렇게가 끝이어서 지금 캐리어도 못 폈어요. 근데 우선 우리 저녁 먹으러 가야겠어요.
일본에서 첫, 첫 끼.
첫 끼입니다. 맛있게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도미 오짜즈끼입니다.
칼 주고 먹어. 안녕.
여기가 텐진역 지하상가인 것 같아요.
음?
여기 어? 헐 대박! 이거 유명하다 들었는데 이거 한번 사보겠습니다. 유명하다고 했던 것 같아요.
어때? 아, 맛있어.
엄청 달아.
맛있어. 아빠도 하나 줘. 하리 아빠도 줘. 안 돼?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음,
맛있어?
맛있다.
<laughs> 호텔 앞에 작은 공원이 있어가지고 지금 나왔어요. 하리가 너무 유모차에 갇혀있는 것 같아서 하리야 같이 가! 조금 놀린 다음에 들어가겠어. 하리랑 슈-, 편의점을 털었습니다. <laughs> 하리가 파란색을 너무 좋아해서 지금 저거 요거트인 줄 알고 골랐는지 모르겠어요. 파란색이라서 우선 고른 것 같아요, 하리.
<laughs> 자, 후쿠오카에서의 첫날 밤이 이렇게
가보자고.
에버리.
<laughs> 간단하게 사온 스시랑 맥주 마시면서 하루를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좋아요.
둘째 날 아침! 하리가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강제로 우리도 일찍 준비했습니다.
어, 저기 봐봐.
코디 아주 마음에 듭니다. 하리 머리 스타일이랑.
너무 귀여워요. 우리 오늘 어디 가죠?
음. 호빵맨 보러 갈 겁니다요.
하리 호빵맨 기대돼요.
안녕. 싱싱.
<laughs>
뿌이!
뿌이. 하리 대박.
위.
<laughs>
저희는 아침 먹으러 가고 있어요.
에.
왜?
왜요? 엄마 선글라스 주세요. 엄마 주세요. 엄마 거?
암, 아니.
어, 이거 비싼 거야, 하리야. 젠틀몬스터라고. 엄마 거 주세요.
아니.
이 주세요. 엄마 거.
안 돼.
안 돼? 이럴 수가. 그럼 이쁘겠어? 안 떨어뜨리겨?
아니.
됐다.
아니.
어, 하리.
하리.
어.
됐어.
자, 저희 둘째 날 아침을 책임져줄 이토 오카시에 왔습니다. 생선구이 집이고요. 저희는 이 층으로 올라왔고 여기 룸이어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하리 짠.
짠! 이렇게 룸이에요. 짜잔! 저희끼리 앉아있답니다. 하리 이렇게 식기도 챙겨줘가지고 하리 신나게 물 마시고 있어요.
맞아요. 이렇게 이쁘게 잘 챙겨줬어요.
물, 하리 물 마시고 있어요. 헉, 뭐가, 뭔가 나왔어요.
아, 해주세요.
아, 연골인가 보다. 우와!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요것도
우와.
파란.
나왔습니다.
파란색 같이.
하리야, 생선이랑 밥 먹어볼까?
이게 삼천 엔이었고 이게 이천 엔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맞아요.
짜잔, 일본에 왔으니까 회를 먹어야죠.
생선?
하리야! <laughs> 아!
어이?
아이고 이뻐라. <laughs> 가면 안 돼, 하리.
둘.
둘, 셋.
안 돼.
엄마, 엄마, 엄마. 에이.
둘, 셋, 김치.
점프, 하리 점프.
김치.
야!
자, 하나, 둘, 셋.
김치.
김치.
하나, 둘, 셋, 칠칠.
둘, 셋, 김치.
와! 호빵맨 왔습니다. 와, 하리 공주님이다. 하리가 여기 안에 들어있어요. <laughs> 하리야 빵빵 운전해보세요. 하리 공주님. <laughs>
<laughs> 이거 뭐야?
와! 우와, 잘하네. 우와.
하리 아빠. 아.
안 돼. 아, 안 돼.
너무 귀엽다. 돈키호테 왔어요. 너무 많아서 뭘 사야 될지 어디부터 봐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추루 사야 돼! 추루! 돈키호테 쇼핑하고 있었더니 하리가 잠이 들었어. 귀여운 우리 공주. 이치란 진짜 너무 오고 싶었다, 그치?
음.
우리 진짜 좋아했잖아.
어. 오.
하리가 제발 끝까지 자줬으면 좋겠고요. 아빠씨, 맛있게 먹어보자고.
네. 맛있게 먹어줘.
이치란에 왔어요. 하리 코코하고 있습니다요.
하리가 자는 동안 빠르게 먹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먹.
맛있게 드세요.
아, 얼마만이야 진짜. 맛있네.
지금 하리랑 숙소에 들어오니까 하리가 딱 잠이 깼고요. 아까 돈키호테에서 산 과자들을 먹고 있습니다. 맛있어, 하리? 음, 귀여워. <laughs>
됐지?
이렇게
오리 공원에 왔습니다.
그네 타고 있어요.
하리는 오자마자 그네 타러 뛰어왔어요.
네. 아빠 앉아.
아빠, 엄마 앉으라 할까?
좋아.
엄마 앉아 해.
엄마 앉아. 하나, 둘, 셋, 치치.
하리야, 일로 와봐.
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치치.
어, 야! 하나, 둘, 셋.
둘, 셋, 김치.
사랑해요.
사랑해요.
빙글빙글.
아니.
어, 하리 운전해주세요. 와, 우리 오래 뱉었어요. 하리 완전 신났어. 미치겠다. 우리 딸 미치겠다. 하리 운전 잘해주세요. <laughs> 누가 운전을 그렇게 해.
김치, 하리 김치,
뿌이. 이거 해야지, 이거, 이거 해야지. 이거.
하리 이쁜 짓, 하리 이쁜 짓.
손가락, 손가락. 뿌이. <laughs> 난리 났어요. 하리야.
어, 하리, 하리, 자, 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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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리, 하리.
자, 하리. 자. 어, 지금 자기가 운전 못하겠다고. 하리야, 근데 길로 가야지, 길로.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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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거북이,
하리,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저 뭐야, 거북이 뭐야?
하리 개미 있어?
개미가 있어.
개미 어딨어?
하리 개미 나와 해.
개미, 나와.
개미 이리 와.
이리 와. 개미, 어디서?
개미 어디? 우와, 민담평이 있네. 깜짝 놀랐어. 아.
급하게 검색해서 공항 근처에 야끼니쿠 맛집을. 어, 네, 짠 할까요? 자, 엄마 아빠 짠하자.
회전, 점띵.
짠. 저희는 팔천 엔 중간짜리 코스를 시켰습니다.
와요.
어, 아니야. 하, 하리, 하리 때문에.
한점씩이죠, 이거는 무조건.
하리 배 탔지, 배.
하리 오늘 그네도 탔지.
물고기.
물고기도 봤지.
물고기도 봤지.
하리 또 뭐 봤어? 거북이. 거북이도 봤지?
그 고기? 안 돼?
거북이.
엉금,
거북이.
안 돼, 안 돼.
엉금.
엉금어.
하리 새도 봤잖아, 새.
네. 아기들이야! 아기 떼떼?
응?
아기 떼떼.
됐지? 셋째 날 아침입니다. 어제는 하리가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깨우는 바람에 많이 피곤했는데 오늘 그래도 일곱 시에 일어났어.
맞습니다.
그래서 일곱 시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아침밥을 간단히 식당 가서 먹고 지금 커피를 하나씩 사서 캐널시티로 가고 있습니다.
엄마.
점심으로 템푸라를 먹으러 왔습니다. 자리가 없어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짜잔!
맛있어요?
<laughs> 하리는 여기 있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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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타코야끼. 우! 타코야끼. 일본에서 타코야끼 진짜 오랜만이다.
첫 타코야끼인데요. 한번.
네.
아. 에?
엄마 저, 아니. 여기서 고구마 스틱 또 샀어요. 아주 맛있군요. 하리도 먹고 있습니다. 하리 낮잠 자고 일어났습니다.
저요.
하리야, 하리 양말 벗겼더니 헉, 이게 뭐야? 하리 다리에 지렁이가 있어. 하리야, 지렁이가 있어. 어떡해.
좋아해.
엄마 지렁이 떼줄까?
좋아.
엄마 지렁이 떼줄게. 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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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기도 떼줄까?
좋아.
뽁! <laughs> 뽁! 뽁! <laughs> 여기도 여기도? 뽁! 하리 지렁이 떼줄까? 뽁! 뽁! <laughs> 어? 지렁이가 아직도 있네. 어떡해. 어떡해.
엄마 구제 예뻐.
엄마 떼줄까?
좋아.
응, 떼줄게. 뽁!
<laughs>
<laughs> 어머머머. 어머머머. 어? 지렁이 없어졌다.
지하실 어떠?
지렁이 없어. 여기 왔습니다. 스시 먹으러. 다섯 시 오픈이라 그래가지고 다섯 시 육 분에 도착했는데 줄이 좀 길어서 기다리고 있어요. 하리는 와규 초밥 시켜줬는데 다행히 밥을 먹어요. 고기!
고기.
두꺼운 거도. <laughs>
잘 먹어보고 싶어?
하리 진짜 너무 에너지가 넘쳐서 큰일이에요. 저녁 맛있게 먹었고 숙소까지 걸어왔는데 바울이가 조말론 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조말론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신나.
아이 부끄러워. 아 부끄러워. 부끄러워. <laughs> 이게 뭐야? 뭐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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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하리야 제발. 위험해. 조심해. 호텔 건물에 있는 카페에 왔습니다. 뭔가 그냥 들어가긴 아쉽고.
그쵸. 맥주를 먹기에는 너무 배부르거든요.
이미 먹었고요, 맥주는. 하리도 먹고 싶어?
좋아.
하리 케이크 나오면 줄게. 잘라주세요.
안 뜨거워?
안 뜨거, 안 뜨거. 하리 먹어봐.
<laughs>
하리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아니다. 네. 단지다. 단지다. 자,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 저희는 후다닥 준비해가지고 체크아웃이랑.
까요. 까요.
오, 하리도 하고 싶은 말 있어요?
하리 집 가요? 그래.
까요.
집 가요.
아,
까요.
그래서 지금 공항으로 우버를 불러서 가고 있고요.
이제 한국으로 돌아갈 준비를 합니다.
아니다. 네. 아니다. 아니야.
하리 누구한테 전화 왔어?
너해요.
이뻐나?
잘자.
잘 자?
잘 자.
<laughs> 귀여워.
지렁이, 지렁이,
야리.
지렁이.
드디어 한국으로 갑니다. 집에 가고 싶어요, 이제. 하리야, 엄마 안녕.
짜랑.
<laughs> 하리 너무 조용해서 봤더니 잠잘 것 같고요. 하리 손은 사라진 지 오래. <laughs> 조심히 가보자, 하리.
잘 자.
<laughs> 웃고 있어.